잠도 잘 자게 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신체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허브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를 마시면 좋은 수면 그리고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고 항산화 작용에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로 만들어서 마시는 카모마일은 건강한 수면과 또 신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마시게 됩니다. 카모마일에는 아피게닌, 아줄렌, 테르펜, 베타카로틴과 같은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A, 비 원, 비 투, 비 식스, 그리고 비타민 C, 인, 엽산, 철분, 칼륨, 칼슘 등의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히 들어있어서 잠도 잘 자게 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신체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허브입니다. 이러한 카모마일의 진정작용은 아피게닌이라고 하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러한 아피게닌은 뇌에 있는 벤조디아제핀 수용체에 결합해서 뇌를 억제하는 가바 효과를 높여서 불안을 억누르는 진정작용과 수면 유도작용을 보이게 됩니다. 카모마일이 수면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연구들을 모두 모아서 분석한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카모마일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깊은 잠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한 연구에 따르면 카모마일은 불면증 있는 사람들이 잠을 잘 자서 낮 시간에 더 각성도가 높아지고 덜 피곤하게 하여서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카모마일은 폐경기 여성이나 임신 후의 여성의 수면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꼭 차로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에센셜 오일로 된 카모마일 오일을 맡게 되면 긴장된 몸이 풀어지고 심신이 이완하고 마음의 진정이 유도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자기 전에 카모마일 에센셜 오일의 향을 맡게 되면 보다 쉽게 잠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모마일이 좋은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 외에도 아줄렌과 같은 플라보노이드는 항염증이나 항알러지 작용이 있어서 피부의 염증성 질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건조한 피부를 윤기 있게 만드는 피부 미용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인해서 유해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피부의 노화도 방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모마일은 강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요. 입병이 도졌을 때나 구내염이 있을 때 카모마일의 차를 입안에 머물고 있다가 조금씩 마시는 걸 반복함으로써 치료하는 방법으로 유럽에서는 오랫동안 사용해 왔습니다. 또한 비염으로 인해서 코가 막혔을 때 끓인 카모마일의 차의 수증기를 코로 맡거나 에센셜 오일의 향을 코로 맡게 되면 막힌 코가 뚫릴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카모마일에는 각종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어서 감기와 독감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카모마일에는 카페인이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을 때 드셔도 되고 잠들기 어려울 때 잠자기 전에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카모마일은 부작용이 거의 없지만 아주 드물게 메스꺼움이나 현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돼지풀이나 국화와 같은 식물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카모마일에도 알러지가 생길 가능성이 더욱 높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좋은 잠을 자기 위해서 카모마일은 언제 마시면 좋을까요? 카모마일 차를 마시게 되면 아주 빠르게 졸음과 진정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저녁 시간에 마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서 깨어나는 야간요 환자들의 경우에는 저녁 시간에 마시는 카모마일의 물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일찍 저녁 식사 후에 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카모마일 티백 하나를 마시는 게 좋은데요. 카모마일 잎으로 된 제품을 가지고 계신다면 한 티스푼 정도를 꺼내서 삼백 씨씨 정도의 물에 끓여서 오 분 동안 우려내서 특히 향이 나게 되면 바로 마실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루에 한두 잔 정도를 마시면 좋은 수면 그리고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되고 항산화 작용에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